안녕하세요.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. 오늘이 벌써 12월 11일이네요. 이제 올 말도 한 해도 며칠 안 남았는데요. 저는 또 어김없이 또 주일날 새벽 7시에 나와가지고 테니스 3게임, 오늘은 빡세게 쳤는데 지금 치다가 한 4게임 정도 해야 되는데 한 게임은 덜 했습니다. 보령에서 손님이 오셔가지고 SM7 하나 가져가시고 또 SM7 2005년식 폐차하고 All New SM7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같이 지금 방금 식사하고 가셨고 형님은, 저는 또 오늘 주말 나와서 또 어김없이 리뷰를 시작했습니다. 오늘은 좀 빡세게 했는지 날이 추워서 그런지 허리가 좀 안 좋네요. 차량 같은 경우는 에쿠스 신형이죠. 에쿠스 신형 2011년식인데 프레스티지 380 프레스티지고 옵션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가져온 차량인데 제가 사실 이 차량 어제 한 이틀 동안 보험 들어가지고 뭐 시운전 겸해서 한번 차량 상태가 어떤지 타고 갔다 온 차량입니다. 주행을 해보니까 다 좋아요. 다 좋은데 110km 정도 되니까 이게 앞 타이어가 밸런스가 안 맞아가지고 약간 떨더라고요. 그거는 이제 제가 리뷰 마친 다음에 또 내일 타이어 집에서 밸런스도 맞추고, 또 저쪽에 이거 하나 뭐 떨어졌더라고요. 그것도 제가 수리를 해 놓겠습니다. 그거 외에는 괜찮아요. 뭐 하체 소리도 안 나고 잡소리도 안 나고 주행성은 성능 괜찮은데 그거 외에는만 좀 이상이 있더라고요. 오일 갈고 오일 다 갈아놨어요. 이 차량은 다 정비해 놓은 차량이라 고속주행을 이렇게 해봐야 돼요. 그래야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또 알 수가 있으니까. 오일 갈고 6마루선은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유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스펙을 설명해 드릴게요. 380 프레스티지 VIP 팩 1입니다. 그리고 2011년 4월에 키로수는 22만 1833km 주행한 차량이고 휘발유 검정색 바디를 가졌고요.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요, 저쪽 휀다하고 앞에 서포트, 그 다음에 뒤에 W. 자, 그리고 미세누유는 없습니다. 그러면 스펙을 또 설명해 드렸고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. 외관 라이트 보세요. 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네요. 그리고 이게 마크죠? 독수리 마크. 공격적이죠. 캥거루 같이도 생기고, 가로그릴도 물때는 조금 있어 보이는데 그래도 깨끗하네요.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. 되게 11년식이라 10년식 형보다도 좋습니다. 그리고 반바 몰딩 보면 몰딩도 까지거나 까진 건 없는데 여기가 조금 주름이 있네요. 그거 외에는 그냥 타셔도 돼요. 그리고 안개등도 백화현상, 습기 깨진 거 없이 양호하고, 밑에 몰딩도 아주 좋습니다. 까진 거 없이. 단차, 양쪽 단차는 없네요. 본네트 검정색이기 때문에 뭐 토천 자국은 없어요. 저쪽에 뭐 한두 군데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이제 광은 잘 나 있고, 그 다음에 돌방, 문콕, 스크래치는 현재로는 없습니다. 저 앞유리도 이제 조금씩 이제 돌 맞은 자국은 보이네요. 그렇지만 복원할 정도는 아니고요. 이 정도면은 그냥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휀다는 문콕이 없고, 여기가 약간 쓸린 자국이 좀 있네요. 여기하고 여기하고. 이거를 한 판 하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돈이 들어가니까 이거는 진짜 딱 봐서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한 판을 제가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이거 한 판 하고, 여기는 뭐 묻은 것 같아요. 여기 이거는 그냥 넘어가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타이어는 타이어가 한 60% 이상 남았네요. 60, 70%. 크로밀 휠도 기스 없이 깨끗하고요. 백미러 약간 기스는 있는데 이 정도면 뭐 양호합니다. 작동도 잘 되고요. 깨지거나 뭐 이상 있는 거 없습니다. 자, 앞문은 여기가 문 크기 하나 있고 살짝 눌렸고, 여기도 두 개가 있네요. 두 개. 그 정도면은 자, 저거를 모기 수준인가? <laughs> 그리고 뒷문은 문콕이 없습니다. 그리고 휀다도 문콕은 없고요. 뭐 이 정도면 뭐 깨끗하죠. 타이어는 오, 새거네, 새거. 돈 버셨습니다. 이 차량도 휠, 크로밀, 기스 하나도 없고요. 오, 여기가 약간 색이 좀 바랬네. 그거 외에는 괜찮고요. 제가 뒤에 보시면은 대로등도 뭐 깨끗해요. 깨지거나 기스나 습기 찬 거 없이 대로등도 양호하고, 여기는 이제 후진 넣었을 때 들어오는 불이죠. 그 다음에 반바에 마우라 붙박이네요. 벤츠처럼. 센서는 4개 돼 있고 견인고리 돼 있습니다. 제가 세차해 가지고 이제 약간 물 때는 좀 있습니다. 반바 몰딩 보면은 몰딩도 아주 양호하네요. 까지거나 해지는 거 없이 양호하고, 단차도 보시면은 없습니다. 예, 마크 깨끗하고요. 380 프레스티지 VIP 팩 1인데요. 트렁크는 뭐 이거는 깔판이고요. 제가 이제 저번에 그랜저 하나 세차장에서 가져온 건데, 트렁크 보시면은 여기는 조금 먼지 쪽이 있네요. 이 정도는 제가 있으면은 이제 저기 여기를 도색을 한번, 여기도 약간 녹은 있어요. 하지만 얘 도색을 제가 해 놓겠습니다. 타이어는 사용한 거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잡기 공감도 있고요. 배터리는 괜찮아요. 배터리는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뭐 안 되는 부분, 그 다음에 안 좋은 부분, 그거는 다 제가 또 해 드리겠습니다. 저 후방 카메라 보이시고요. 후방 카메라도 정품인데 제가 수리를 했어요. 비싸죠. 25만원 주고 수리했습니다. 내비게이션도 이제 독수리 마크 깨끗하고요. 트렁크도 터치한 자국 보여요. 하지만 현재로서는 뭐 돌방, 문콕, 스크래치는 없고요. 뒷유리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돼 있고, 샤크 안테나 뭐 색상 바랜 거 없이 아주 양호합니다. 그리고 휀다는 야, 뭐 그게 없네. 여기 약간 좀 뭐가 일어났나? 여기가 칠이 조금 여기가 좀 텄네요. 텄어. 그리고 여기는 좀 기스가 좀 있고, 타이어는 고운 새 거에 휠이 기스가 하나도 없어요. 휠이 깡패입니다. 장점입니다. 그리고 뒷문 문콕이 안 보이고 앞문도 문콕이 없습니다. 이 정도면 외관 괜찮죠. 백미러도 약간 쓸림 현상은 있는데 여기도 뭐 터치한 자국 보이고 깨진 거 없이 작동을 잘 되고 양호하고, 휀다도 문콕이 없고요. 여긴 터치한 자국 한두 군데 보이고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. 타이어는 이 타이어는 60, 70% 남았는데요. 휠 기스가 없고, 이 차량은 외관이 의외로 깨끗한데요. 뭐 검정색이라 사실 딱 보면은 흰색이나 은색, 다크 그레이색은 좀 뭐 깨끗하다 보이는데, 검정색은 뭔가 모르게 그냥 약간 이게 기스난 게 이게 보이기 때문에 썩 뭐 새 차처럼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뭐 날파리, 모기, 나비, 벌 없네요, 별로. 그리고 타이어는 뭐 뒤가 거의 새 거고 앞에도 뭐 60, 70% 남아있고, 별이 6개는 줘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 안에도 우드 노란색으로 되어 있죠. 우드도 뭐 아주 깨끗하고요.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도어 캐치도 이상 없네요. 이게 도어 캐치 가는데 한 2, 3만 원 들더라고요. 미니 스피커 되어 있고, 접이식 백미러, 백미러 조절 스위치, 문 잠금 스위치, 윈도우 스위치 4개. 여기는 손잡이인데 좀 까졌네요. 좀 열고 닫고 해가지고 손에 땀이 많으셨나? 그리고 뭐 밑에 이쪽에 가죽은 여기만 조금 까졌고 밑에는 괜찮아요. 도어 트림. 렉시콘이 렉시콘. 렉시콘 스피커 음질 좋죠. 이쪽에도 기능 많아요.
앞뒤 반바 센서 스위치가 되어 있고 VDC, 그 다음 VSM, AFLS 스위치가 여기 있고요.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계기판 조절 스위치, 트렁크 스위치가 여기 있고요. 주유구 스위치는 이쪽 여기 있네요. 주유구 스위치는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홀드도 되어 있고요. 가죽 시트는 그나마 다행히 뭐 보관할 정도는 아니에요. 아주 깨끗합니다. 다행이고, 팔걸이 이상 없고 조수석도 양호해요. 주름은 좀 있지만 이상무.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또 해드리겠습니다. 에쿠스 키는 제가 홀더에다 껴놨어요. 이게 보니까 이제 이게 키에 충전기가 없나 봐요. 시동은 걸리긴 하는데 제가 충전기를 바꿔 놓겠습니다. 키 홀더가 여기 있어요. 이 충전기가 없을 때는 거기에서 끼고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드 핸들 위아래 되어 있죠. 핸들도 좀 까졌어요. 세월의 흔적이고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. 네, 크루즈 컨트롤. 여기는 스마트 크루즈. 오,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되어 있네. 차간거리. 지가 알아서 차간거리 해주는 거죠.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, 에어백. 다시방도 뭐 이 정도면 깨끗하네요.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. 그 다음에 뭐 기스나거나 줄간 거 없이 양호하고, 뭐 찐득이 같은 거 양면테이프 묻은 것도 없어요. 에어백. 요것도 이 정도면 세모라고 그죠? 세모. 회색 세모, 검정색 세모가 아니에요. 처음에는 검정색 세모인데 에쿠스는 회색 세모네. 스피커 돼 있고 에어백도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컵 홀더 돼 있죠. 여기 이제 DIS 기능, 이거 누르면 이제 왜 안 나오지? 하여튼 이거는 제가 뭐 수리했으니까 안 되면 좀 서비스로 해주고, 후방 카메라 잘 나와요. 8인치고요. 그 다음에 뒤에 커튼도 돼 있고, 스포츠 모드 돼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열선, 통풍 다 돼 있습니다. 통풍도 되고 열선도 다 작동 잘 되네요. 그 앞에 카메라도 나오고, 근데 카메라는 뭐 사실 무용지물이죠. 누가 씁니까 요즘에. 여기는 배터리에 시가잭 12V, CD, 아날로그 시계. 예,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아날로그 시계. 디지털이 아니고 아날로그입니다. 아날로그 수동. 이제 나오나 보다. 이제 나오네요. 작동 잘 되고요. 그리고 우드도 깨끗합니다. 아, 노란색 우드. 그러면 에어백도 있고, 뭐 안경집도 잘 되고, 실내등도 잘 들어옵니다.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. 오, 뒤에도 기능이 많아요. 뭐 뒤에 커튼도 돼 있고, 조수석 커튼도 다 내릴 수 있고, 윈도우도 올릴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전동 시트도 있네요. 도어 캐치 이상 없고, 미니 스피커, 렉시콘 스피커도 뒤에도 있습니다. 도어 트림은 어우, 뒤에는 사용감 없어요. 깨끗하네요.
윈도우 스위치 이상 없고요. 그다음에 재터리, 요즘에 재터리는 뭐 있으나 마나. 자, 여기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. 시트는 이제 주름은 있어요. 사용감이 있지만 그래도 목받이도 이상 없고 깨끗한데요. 돈 들어갈 거 없습니다. 돈이 뭐니 뭐니 해도 돈이죠. 뭐 돈. 머니 머니. 열선 시트, 여기 이제 기능이 다 있네요. 열선, 그 다음에 커튼, 그 다음에 전동, 조수석 전동 시트 스위치. 이건 뭐 DIS나 마찬가지예요. DIS 발음이 잘 안 되는데. 자, 오디오 조절 스위치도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시가잭 12V 사물함. 스킨을 쓰는 공간은 없네요. 여기 이제 컵홀더 작동 잘 되고요. 위로 올려볼까? 깨끗하죠? 시트도. 오, 이쪽에 이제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되어 있습니다. 깨지지 않고. 여기는 이제 TV도 잘 나오고요. 뭐 트립이죠. 트립도 있고 뭐 다 있습니다. 전동 시트 스위치도 있고요. 뒤에 공간이 넓죠. 오, 매트도 코일 매트 깔아놨네. 제가 좋아하는 코일 매트. 코일 매트만 안에 코일 매트만, 벌집 매트만 깔아놔도 차가 아주 심플하고 예뻐 보입니다. 뒤에 스피커 렉시콘 두 개에 가운데 큰 것도 하나 있네요. 천정 먼지 떼었고 사모님 거울등도 있고요. 실내등 잘 나옵니다. 자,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엔진 소리 되게 좋죠. 제가 이제 다 오일도 갈아놓고 뭐 다 미세 누유가 있나 없나 다 확인한 차량이라 이 차량은 정말 타시기만 하면 되는 차량이고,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여기 이제 휀다는 제가 해 놓겠습니다. 자, 이 차량 에쿠스 한 7, 8천 정도 갔죠. 프레스티지 2011년식이면은 지금은 가격을 제가 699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가격이 마음에 든다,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을 받으셔도 됩니다. 2등은 의미 없다 했죠. 1등 하셔가지고 정말 7, 8천짜리를 뭐 한 10분의 1, 12분의 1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. 기회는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. 이렇게 또 제가 싸게 드릴 때, 이벤트성으로 할 때, 뭐 모르겠어요. 다른 분들은 뭐 비교 견적 해보세요. 비싼지 싼지. 놓치면 아깝죠. 뭐든지. 공부는 2등해도 되지만 물건을 쟁취하거나 뭐 땅을 산다든가 하면 남의 떡이 놓치면 커 보이잖아요. 남의 떡이 커 보이고 아깝잖아요. 이거 놓치지 마세요. 이 차 괜찮습니다. 제가 시운전 해보고 집까지 타고 갔다 온 차량이기 때문에 놓치면 아까울 차량. 중고차 연구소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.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하고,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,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.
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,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. 이 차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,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제 주말 마지막 날이죠. 주일날 하루 잘 보내시고, 날씨가 좀 오늘도 약간 꾸물꾸물한데요. 또 감기 건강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저는 두 번째 차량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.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